우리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다섯 구절의 말씀 합독하시고 어, 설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흑암 가운데 말씀으로 빛을, 빛을 창조하셨고 또 흑암 가운데 있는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을 축하하고 기뻐하며 예배하는 오늘, 우리의 어두운 마음 가운데에 또 우리의 삶의 어두움이 깃들인 곳곳에 이 시간 빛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라 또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는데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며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하베스트락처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성탄 주일 예배 서로 기쁨을 나누고 사랑을 나눌 때 이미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더욱더 환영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성탄 주일, 이 기쁜 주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어, 말씀의 제목은 흑암이 이기지 못하는 빛으로 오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보통 성탄 설교로 많이 어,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어, 구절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오늘 주일 예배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천지창조를 저에게 묵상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면서 땅 가운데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했다라고, 깊음 가운데 흑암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덮여 있었던 땅 가운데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말을 하세요. 말씀을 하시면서 어떤 선포를, 어떤 말씀하시냐? 빛이 있으라 라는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말씀의 선포로 인하여서 혼돈 가운데 있었던 땅 가운데는 하나님의 질서가 잡히게 되고, 공허 가운데 있었던 땅 가운데는 피조세계라고 하는 창조의 역사가 그 공허함을 채우게 되고, 흑암이 깊음 가운데 있었던, 깊음 가운데 흑암이 있었던 그 흑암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빛이 임하게 되는, 그래서 이 땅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조세계 이후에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하여 어, 이제 인간 세계에 죄가 들어오게 되면서 계속해서 인간의 인간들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어, 삶을 살아가게 되지요. 그래서 다시금 어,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이 땅 가운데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드리워지는 그러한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천 년 전 바로 이 말씀과 같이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의 역사를 이루셨다면 이제는 마치 새 창조를 이루시듯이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을 입어 이 땅에 오사 세상의 빛으로, 빛 그 자체로 이 땅에 임하심으로써 인류의 역사 가운데에 드리워져 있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다시금 깨뜨리시고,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흑암이 빛을 깨닫지 못했다, 이것을 원어 성경으로 보면 이기지 못했다라는 동일한 말인데, 흑암을 이기시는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을 좀 다 봤으면 좋았는데 어, 그럴 어, 다 읽기에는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오 절까지 읽고 그 뒷구절에 있는 말씀들을 좀 나눠보면 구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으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참빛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의 마음에 드리워져 있는 그것 가운데 참빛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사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신 것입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예수님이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창조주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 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모른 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 성탄 주일 어, 여러분들 예수를 영접하신 분들이심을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 강아지의 자녀는 뭡니까? 강아지입니다. 아, 네, 개죠. 개의 자녀는 강아지입니다. 소의 자녀는 뭐죠? 송아지입니다. 송아지가 크면 뭐가 되죠? 소가 됩니다. 고양이 자녀는 뭐죠? 고양이에요. 고양이는 자라면 갑자기 사자가 됩니까? 영서가, 고양이가 커지면 사자가 되니? 아니죠. 고양이는 커도 고양이. 그럼 빛이신 예수님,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은 뭡니까?
이럴 수가. 개의 자녀는 뭐라고요? 강아지. 고양이의 자녀는 뭐라고요? 고양이. 빛의 자녀는 뭡니까? 빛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셨을 뿐만 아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했죠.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습니다. 오늘 설교가 길어지는 건 제 탓이 아니라 여러분들 탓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빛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빛으로 삼으신 거예요. 호로스 이 번 혹시 뮤트 돼 있나요? 울리는 것 같아서. 그리고 나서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참 빛이신 예수님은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와 진리를 허락하셨다라고 말해요. 우리가 은혜와 진리를 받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말씀을 보면 천지 창조와 같이 우리는 새롭게 예수님으로 인해 새 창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서신서에서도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은 새 피조물이다. 완전히 새롭게 창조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은 마치 더러웠던 내가 깨끗이 몸을 씻어서 깨끗한 몸이 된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창조를 이루셨던 것처럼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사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혼돈에 가득 찼었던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진리의 기준이 서게 되는 것이고, 공허한 나의 마음 가운데에 은혜와 생명이, 아까 이 앞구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 빛은 사람들의 생명이었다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의 빛이 생명으로 우리의 공허한 마음을 채우고, 공허한 마음 가운데에 은혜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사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고, 그리고 흑암 가운데 있었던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 오 절과 같이 어둠이 이길 수 없는, 흑암이 이길 수 없는 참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비춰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기뻐하고 축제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예수님은 바로 빛 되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본인 스스로를 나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팔 장의 보, 이, 이 배경을 보면요, 음행 중에 잡혀온 여자, 그 이야기 아시죠? 어, 음행 중에 잡혀온 여자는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마치 그 여자는 되게 불쌍하고 연약한 여자를 잡아갖고 막 종교 지도자들이 막 겁박질르면서 막 혼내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걸 막아줬다, 이런 수준의 이야기로 읽으시면 안 돼요. 음행 중에 잡혀온 여자는 죄인입니다. 절대 불쌍한 여자가 아니에요.
음행 중에 잡혀왔다라는 건 그 현장에서 잡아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그냥 이불 같은 걸로 둘둘 말아서 데리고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 가운데 있는 여인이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흑암과 공허와 혼돈 가운데 살고 있는 영혼의 표본이 그 앞에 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이 용서하신 이후에 이제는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그 예수를 용, 아, 그, 어, 그 여자를 용서하시죠. 그리고 나서 본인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합니다. 그 여인을 용서하시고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정죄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하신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있었던 그 여인을 향해 용서하시고 나서 내가 세상의 빛인 걸 선포하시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세상의 빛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인생이 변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롭게 창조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완전히 새 사람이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전에는 나쁜 사람이었는데 죄를 조금 덜 짓고, 이전에는 내가 좀 사악한 사람이었는데 그래도 조금 사람들을 용서하는 사람이 되는 그 정도 수준의 도덕적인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자들은 새 피조물이 되어 이제는 생명의 빛으로 살아가는 새 피조물이 될 것을, 새롭게 창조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 성탄 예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는 혼돈스러운 삶, 여러분들의 삶에 공허한 삶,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내가 이길 수 없는 것 같은 흑암의 삶, 그 흑암이 죄이기도 하고 흑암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이기도 하고 건강의 문제이기도 하고 재정의 문제이기도 하고 이 어둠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것 같은 나의 삶에 그것을 이길 수 있고 그것을 변화할 수 있고 그것을 뚫고 나올 수 있는 거는요, 더 도덕적인 삶을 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조금 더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해서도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깨뜨리고 질서를 잡고 그 공허한 것 가운데에 넘치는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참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세상의 빛으로 새로운 창조를 이루시는 말씀 그 자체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만날 때 나의 혼돈스러웠던 삶에 진리의 기준이 세워지고 공허했던 나의 인생과 가정과 나의 삶 가운데, 관계 가운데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의 새 생명이 선포되는 것이며, 그리고 흑암, 우리가 이길 수 없는 흑암을 이기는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곳에 아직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 있다면 그러한 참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깨뜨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미 구원받은 자들이라 할지라도 태양보다 밝은 그 빛 가운데로, 예수님의 빛 가운데로 계속해서 나아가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 우리 모두 가슴에 손 얹고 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함께 어, 내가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자든 그렇지 않은 자든 이 시간 우리가 합심하여 고백할 때 어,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빛 비춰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기도합니다. 빛 되신 예수님, 빛이신 예수님, 나의 인생과 나의 마음속에, 또 우리 가정에, 또 이 나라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의 삶에는 말씀의 진, 진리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새 창조가 필요합니다. 흑암이 이기지 못하는 빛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나의 마음속에 좌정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이 나라의 왕 되어 주시옵소서. 빛이신 예수여, 생명의 빛으로, 은혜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우리에게 비춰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